세상에서 가장 예민한 귀를 가진 동물은? 정답은 박쥐입니다. 여러분, 세상에서 가장 예민한 청각을 가진 동물은 무엇일까요? 놀랍게도 우리가 잘 모르는 동물이 정답입니다. 오늘 그 주인공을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청각 천재의 정체는? 정답은 바로 박쥐. 박쥐는 초음파를 활용해 사물을 감지하는데요. 무려 이십에서 백이십 킬로헤르츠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인간의 최대 청각 범위는 이십 킬로헤르츠, 비교가 안 되죠? 초음파의 비밀. 박쥐는 초음파를 내보내고 반사되어 돌아오는 소리를 분석해서 주변 환경을 파악합니다. 어두운 밤에도 장애물과 먹이를 정확히 찾아내는 놀라운 능력이에요. 왜 그렇게 예민할까? 박쥐의 청각은 생존에 필수적이에요. 시력이 약한 대신 청각으로 환경을 감지하죠. 심지어 모기의 날갯짓 소리까지 들을 수 있다고 해요. 소리로 대화하기. 박쥐들은 서로 다른 초음파를 사용해 소통하기도 해요. 무려 수백 마리가 함께 있어도 혼동하지 않고 대화를 나눈답니다. 박쥐 청각의 활용. 이 놀라운 청각 덕분에 박쥐는 자연에서 해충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인간과 자연 모두에게 없어선 안 될 존재죠. 오늘은 가장 예민한 청각을 가진 동물 박쥐의 놀라운 세계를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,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들 계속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